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는 전 세계의 생태계와 인간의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온난화는 주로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온실가스 및 이산화탄소 방출이 원인이며, 이로 인해 폭염, 홍수, 가뭄, 산불 등 극단적인 기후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농작물 생산 감소, 해수면 상승 등 기후 이변에 따른 문제도 심각합니다. 이런 현상들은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O2 프로젝트는 이 문제의 해답을 제시합니다. 에너지 절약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자는 새로운 제안입니다. O2 프로젝트의 dApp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에너지 절약 활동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보상합니다. 이렇게 개인과 기업이 에너지 절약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Save to Earn, 절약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이죠. 놀랍게도 이 시스템은 친환경적인 행동을 촉진하며 사용자에게 재정적 이익도 제공합니다. O2 프로젝트는 우리 모두가 에너지 절약을 통해 환경을 지키는 중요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에너지를 절약하고 지구를 지키며 보상도 받아보세요. O2 프로젝트의 비전은 스마트 미터를 통해 모든 가정과 오피스에서 에너지 사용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에너지 절약을 장려함으로써 기후변화에 대한 개인의 영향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디지털 환경을 만들어서 이 목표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션은 각 사용자에게 그들의 에너지 사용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관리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에너지 소비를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에너지 절약에 대한 팁을 공유하며 자신의 탄소 발자국을 확인하고 줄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더불어 사용자가 쉽게 에너지 공급자들 전환하고 가장 저렴하고 친환경적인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비전과 미션을 실현함으로써 기후변화를 완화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O2 프로젝트는 친환경 에너지 시장을 혁신하고자 하는 포괄적인 생태계, O2 플랫폼을 만들어갑니다. O2 플랫폼의 핵심은 O2 토큰으로 이 토큰은 플랫폼의 다양한 서비스에서 사용되는 BSC 기반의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토큰 심볼은 O2T이며 다양한 O2 토큰 생태계에서 활용됩니다. 탄소 배출권 거래, 에너지 거래, 친환경 DeFi 프로그램, 그리고 그린 기부와 같은 환경보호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O2 토큰을 활용하여 우리는 친환경 에너지 분야의 변화를 주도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O2 프로젝트에 있습니다. O2 프로젝트는 Save to Earn 에너지 절약 참여 플랫폼을 통해 우리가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동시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플랫폼은 우리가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자원을 절약하면서 동시에 친환경 에너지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가 O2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리워드로 O2 토큰을 얻게 되며 이 토큰은 에너지 절약과 친환경 에너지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입니다. 또한 O2 프로젝트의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통해 우리는 에너지를 자유롭게 교환하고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우리는 에너지의 공급과 수요를 효율적으로 조절하고 에너지 비용을 절약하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도 O2 프로젝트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까요? 우리의 소중한 지구를 지키기 위해 에너지를 절약하고 친환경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의 작은 결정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한 사람의 에너지 절약이 어떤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우리의 작은 행동이 어떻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지구는 이제 우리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O2 프로젝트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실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결정을 기다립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해주세요.